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춘천에서 사업하고 있는 이진섭입니다. 오늘 저를 도와줄
세상에서 암웨이물을 가장 좋아하는 초등학교 2학년 이지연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것은 세계 판매 1위 암웨이 이스프링 정수기입니다. 암웨이 이스프링 정수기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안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 암웨이 이스프링 정수기는 스마트 칩과 압축 카본 필터와 그 안에 있는 UV 무선 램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스마트 칩은 24시간 365일 정수기 상태를 체크해 최적의 필터 교체 시기를 알려줍니다. 그리고 압축 카본 필터는 실제로 이렇게 생겼습니다. 압축 카본 필터는 코코넛 껍질에서 얻은 활성탄소를 압축해 만들었는데요. 140가지 유해 성분을 흡착하여 우리 몸의 해로운 성분을 걸러냅니다. NSF 4가지 항목을 모두 인증받았으며 2차 오염을 막기 위해 직수 방식을 고집합니다. 또 특허받은 eCoupled 테크놀로지 기술을 사용한 UV 무선 램프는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99.99% 비활성화시켜 안전하고 위생적인 물로 바꿔줍니다. 자, 그럼 이스프링 물이 왜 좋은 물인지 알 수 있는 데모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에 있는 것들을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거는 수돗물이고요. 이거는 이스프링 정수기 물입니다. 이것은 염소 씨약인데요. 이것은 염소 씨약인데요. 염소가 있으면 노랗게 반응하는 씨약입니다.
네, 염소 시약을 수돗물에 2방울, 정수기물에 2방울. 염소가 있는 수돗물은 노란색으로 바뀌었고, 그리고 암웨이 정수기물은 반응이 없네요. 자, 우리가 밥을 먹으려면 쌀을 씻어야 되겠죠? 수돗물에 쌀을 씻어 보겠습니다. 자, 쌀을 씻어주세요.
네.
염소는 물을 정수하는 과정에서 살균 소독을 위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가장 경제적이며 오랜 기간 소독 효과가 유지되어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염소는 천연 유기물과 결합하여 1급 발암물질을 생성합니다. 이런 염소가 수돗물을 통해 우리 몸에 계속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쌀을 다 씻으셨나요?
네.
염소 시약 때문에 노란색으로 변했던 염소들이 다 어디로 갔을까요? 맞습니다. 쌀눈이 다 흡수했습니다. 우리가 모르는 사이 발암물질인 염소가 우리 몸에 이렇게 쌓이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물이 좋은 물일까요?
여러분, 왜 우리가 이스프링 정수기를 사용해야 하는지 아시겠죠?
지금까지 춘천에서 이진섭 이었습니다.
이지연, 안녕!
안녕!